드럼을 시작해보고 싶은데 공간이나 소음 문제 때문에 고민되셨던 분들 많으시죠? 오늘은 그런 고민을 어느 정도 해결해줄 수 있는 전자드럼을 소개해보려고 해요. Hampback 에이씨 칠오공. 직접 설치하고 써보면서 어떤 느낌인지 솔직하게 알려드릴게요. 박스를 열어보면 구성품이 알차게 들어있어요. 드럼 본체, 프레임, 모듈, 케이블까지 핵심 구성품으로만 깔끔하게. 스네어는 독립 스탠드로 분리되어 있어서 높이, 각도 조절이 자유롭고 하이햇도 독립 패드라 어쿠스틱 드럼처럼 세밀한 컨트롤이 가능해요. 메쉬 패드 타입 구성으로 타격감도 괜찮고 소음 걱정을 덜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설명서를 따라 프레임을 조립하고 패드랑 심벌을 장착 후에 색깔과 숫자가 표시된 케이블만 연결하면 끝! 설치 공간은 작은 방 한켠에도 충분히 가능하고 프레임 자체도 무게감이 있어서 연주 중 밀림 없이 고정감 있게 원하는 위치에 안정적으로 배치할 수 있어요. 참고로 전자드럼도 구조상 진동이 아래층에 전달될 순 있는데 가정용 방진보드나 방음 매트를 함께 활용하면 층간소음 문제도 충분히 해결 가능합니다. 전원을 켜고 모듈을 보면 락, 팝, 재즈, 일렉트로닉 등 다양한 키트들이 내장되어 있고 메트로놈, 트레이닝, 간단 녹음 기능도 지원돼요. 그리고 유에스비 단자를 통해 미디 녹음이 가능해서 프로 드러머의 가이드 녹음이나 싱어송라이터 분들의 곡 작업용으로도 유용할 것 같아요. 또 억스 단자를 이용하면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을 연결해서 유튜브 드럼 영상이나 강의를 틀어놓고 연습할 수도 있죠. 이 드럼의 사운드와 반응감을 생생하게 보여드릴게요. 혹시 에이씨 시리즈가 더 궁금하시다면 아키포차 채널 리뷰도 참고해보시면 좋고요. 이 기회를 주신 아키포차에도 감사드립니다. 이후에도 실사용 후기를 남길 테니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모두 드럼 재밌게 치세요.
그대 멀리 떠난다면 홀로 어딜 가고 싶은가요? 그 한숨 돌릴 새도 없이 또 내 세상은 빙글빙글 돌아가 반대로 내가 가고 싶은 대로만 간다면 그저 틀린 길만 나올까? 오늘도 우린 쉬지 않고 달렸잖아. 그러다 머리 핑 돌아 동네 한번 빙 돌아 너는 빛보다 급하게 가지마. 그렇게 머물러줘 푸른 바람처럼. 그런 너이기를. 너는 괜히 뻐근.